저희는 구 구보댄스 컴퍼니, 현재는 아트 커뮤니티 아비투스로 지역 예술 생태계를 함께 이뤄가고자 예술교육, 그리고 공연, 용역 사업 등 그 지역에서 관련된 일들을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지금 현재 스텝 댄스랑요, 그리고 힙합, 발레 이렇게 세 가지를 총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어, 스텝 댄스는 라인 댄스를 조금 더 편하게 기초적인 수업을 진행을 하는 거고요. 어르신들, 그러니까 오십, 육십 대 실버층 분들부터 시작해서 팔십 대 연령까지 다 하실 수 있도록 편하게 배우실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이에요. 생소하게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조금 더 기초적으로 탄탄하게 잡으시려는 분들도 많아서 그런 분들 위주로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. 힙합이나 발레도 현재 문의사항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. 많은 지역분들이 어디를 가서 배우신다는 게 아직은 좀 힘드신 것 같아요. 그리고 활동적인 거를 하시고 싶으신데 아직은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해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별곳 프로그램을 계속 진행을 할 거고요. 앞으로도 자유롭게 이곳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실 수 있는 공간으로 거듭나기를 저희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